여기는 문산의 서쪽 하늘 커피숍입니다. 카페 겸 커피숍인데 이렇게 물고기가요. 이봐요. 금붕어, 세상 잉어인가 뭔가 분수도 이렇게 있고 카페가 너무 예쁘죠? 이야, 이렇게 너무 이뻐, 너무 이뻐. 저쪽 좀 봐요. 너무 이쁘고 맛있는 것도 많고 너무 이쁘고 좋습니다. 여러분, 서쪽 하늘, 동쪽 하늘도 아니고 서쪽 하늘 한번 와보세요. 너무 이쁩니다. 물레방아도 있어요. 물레방아. 이 물레방아도 이렇게 있네요. 너무 이쁘죠? 너무 이뻐요. 이 층도 있는데 여기는 카페인데 좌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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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석이에요. 편하게, 편하게 가족 단위로 또 많이들 오나 봐요. 여기는 논도 있고 밭도 있고 그러네요. 저쪽은 차가 지나가고 너무 예쁜 서쪽 하늘 카페입니다.